뭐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 바로 대머리 살인마를 피해라.
오.
어.
<laughs>
대머리 살인마. 제가 여러분들을 오늘 좌클릭을 제외해가지고 나머지 기술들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죽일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사람이 오늘 이기는 거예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맵도 개 음산해가지고 다 개
오케이.
네네네네네.
재밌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머리 살인마를 피해라. 자, 출동이야! 자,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오케이.
음, 어디선가 냄새가 나는구만.
여러분, 우리 생존자 여러분, 어, 명령 하나 주겠어요.
냄새가 나는구만.
다 죽도록.
냄새가 나. 일로 와.
어,
일로 와. 누구야? 어딨어?
어,
도망가봤자 거기서 거기지. 거기서 거기지. 어, 뭐야? 어떻게 도망갔지?
어.
코형 여기 있어요.
어디서 거기? 너 일로 와.
코형 여기 있어요. 코형,
기부 여기 있어!
일로 와.
기부 여기 있어! 기부 여기!
코형 여기
기부
야마타가
있어요.
여기! 기부 여기 있다!
이 더러운 족속들.
기부 여기!
코형 여기 있어요.
어디서?
코형 여기 있어요.
너 일로 와.
코형, 아,
기부 여기 있어! 기부 여기 있어! 기부 여기!
코형 여기 있어요.
기부 여기! 기부 여기 있다!
배신의 연속이구먼.
여기에 있구만. 여기에 있구만.
기부 여기 있어요.
코형 여기 있어요.
기부 여기.
여기에 있구만. 엔지니어.
코형 여기 있어요.
엔지니어. 엔지니어.
기부야, 내가 내가 보고 올게. 어디 있는지.
알았어, 나도 보고 올게.
기부야, 내가 내가 보고 올게. 어디 있는지.
알았어, 나도 보고 올게.
이건 누군가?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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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의 영혼이었나?
몰라?
넌 뭐야?
에랑이하고 코는 같이 없어요. 어, 잠깐만. 아까 협력한다 그랬지? 그럼 기보가 여기 근처에 있다는 거고.
전장의 포격 다음 건물에 있어요. 전장의 포격 다음 건물에 앉아있어.
어, 아, 저기에 있군. 전멸이 빠졌구만. 전멸이 빠졌어. 어? 전멸이 빠졌구만. 어딨어? 응, 마세! 안 되지. 어? 울! 울! 일로 나와. 나와! 파멸의 일격. 어? 파멸의 일격 못 통과하네, 이거. 아, 젠장. 음. 하늘에서 보도록 하지. 저기 있구만. 어? 얼음벽을 세워. 그래봤자 동아리든 지라고 영롱한 밤에. 어, 어, 꽤 많이 살아남았어. 어? 아니, 씨, 해킹을 해.
오, 해킹이야.
아니, 해킹을 해.
전문이지.
김범수비. 어? 뭐야, 이거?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왜 동안, 어, 뭐가 있어?
여기 내가 포착 있는 곳에 애들 있어.
일로 와!
아!
어, 갑자기 하늘에서 파리 한 마리가 떨어지는구만, 그래. 어딨어? 어딨어, 이 미개한 족속들. 흠. 야, 이 자식이! 야, 어디 갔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laughs> 이 전장의 포격. 어, 내가 지나간데 감히 웃어? 그럼 당연히 돌아갈 수밖에 없지.
어, 어디 갔지? 저기 미개한 녀석. 톡! 뭐야? 톡! 아, 북구조 사랑.
살아있는데 아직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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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 야자수 나무 밑에.
가버렸고요. 아, 첫 번째 경기 우리 김범수빈의 승리입니다. 두 번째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두 번째 판. 자, 주동이야.
어, 맵도 스산한 것이 딱 죽기 좋은 날씨야.
아주 습한 장소야. 어, 무덤으로 아주 안성만춤이야.
아주, 아주 머리카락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구만.
어, 싸기치기 좋은 장소야. 어디선가 뭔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용?
왜?
버그인데? <laughs> 버그 걸려. 아무튼 버그가 걸렸지만은 어, 아무튼 어.
응, 저도 가세요.
어리석은 영혼. 어, 뭐야? 헤헤헤. 나오시게 닌겐노.
너너너너.
나오시게. <laughs> 준비 죽을 준비가 되었는가? 영롱한 방울. 되는 것이야 안 되는 것이야?
최후의 생존은 내가 되겠다.
오, 북구총 말이 없는데 오늘따라 굉장히 열심히
엄마.
절로 가, 절로 가.
도망가는구만. 빤스러지. 어딜? 오니? 이걸 도망, 오니? 야, 잘 도망가는걸. 톡!
아야, 형 뒤에!
아, 저거 뭐야 이거? 드럭은 보인다고. <laughs> 야, 아이디가 뭐야, 아이디가. 아, 야, 어딜 여기 가만히 있어. 내가 아까 봤는데. 어? 내가 봤는데 가만히 있어? 도망가야지. 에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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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랑아.
아이고, 거기, 하- 거기 딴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거기 딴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뭐, 딴 사람 뭐, 딴 사람 뭐, 딴 사람 뭐, 딴 사람 뭐.
뭐야 이거?
일로 와. 곱게 죽으란 말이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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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갔어? 곱게 죽으란 말이야. 에랑콜.
어, 무서워, 무서워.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아이고, 아이고.
오, 이 녀석, 요 녀석, 용캐도 잘
어, 무서워.
잠시만요.
도망가는구나.
잠시만요.
거기 구석탱이 누구 있어요, 구석탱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죠?
저는 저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구석탱이에 누구 있어요?
무슨 죄가 없다고요?
아, 여기만 앉았었어요. 예, 죄가 없습니다.
너의 죄, 너의 죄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 생존 게임에서 한 조를 고른 것이야.
아!
요 녀석들이 어디에 숨어 있나?
한 명은 골로 갔고. 오 녀석, 김범수비! 어디서 감히 이연속 우승을 노리는 것인가? 이 영혼들이 어디에서 지금 숨어 있는 것인가? 것인가? 엔지니어! 아, 엔지니어! 아, 숨어 있었지만 안 된다고.
야, 포경님 여기 그냥 계속 앉아있어서 우승하네.
아. 자, 전장의 포경님 두 번째 경기 우승!
뭐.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포기부님이 대머리 살인마가 돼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인마, 살인마. 푸키 푸키.
아, 원래 대머리는 포기버 됐어야 되는데. 아무튼 자, 마지막 경기.
아,
자, 출동이야!
아, 왜 출동이야? 내 이 녀석 노돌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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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딜 갔느냐?
오, 오,
오! 오! 오!
어딜 갔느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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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어딜 갔느냐?
뭐야? 와, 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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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름 돋는다.
오, 나 위험했어, 나 위험했어.
와.
와.
아무리 못 죽여도
여기 사람들 놀고 있는.
오! 오!
어딜 가는 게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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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오, 위험해, 위험해.
어딜 가는 게야, 자꾸.
오! 오! 오!
어딜 가는 게야?
오.
어딜 가는 게야? 어딜, 어딜 가는 게야?
포기부! 어, 포기부 나 노리는 것 봐. 극혐이야.
어, 못 오지? <laughs> 못
야,
코니,
오지?
기부야.
못 오지?
코니, 일로 오세요.
못 오지?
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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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깝죽거리시면 가십니다.
못 오지? 못 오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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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코니, 코, 아!
오, 오, 오.
네.
아니, 누가 해킹을 해?
해킹. 해킹이라고.
아, 이걸 해킹으로 살려주네.
아, 해킹으로 낙사시키려 했는데.
해킹이라고. 해킹으로 낙사시키려고 했지.
미쳤구만.
어, 소름 돋는다.
어, 꺼져! 음.
어, 뭐야.
크크크크크.
어,
여기 다 모여, 누가, 어, 여기, 누가 모여있으래? 누가 모여있으래!
좋아요, 나는
누가 모여있으래!
난 살아있다고.
크크크크. 누가 모여있으래!
오, 죄송해.
누가 모여있으래! 크크크크크크. 노돌리만큼은 우승시키지 않는다.
내가 우승이다, 닌겐.
노돌리만큼은, 노돌리만큼은,
내가 우승. 안녕? 오, 뭐야? 야, 뭔가 오는데?
쫙! 죽방이다! 노돌리 어디 갔어? 노돌리 여기 있었는데? 노돌리. 노돌리!
나 아닌데?
어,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 김범수비 자살.
<laughs>
어렵다.
어,
어? 노돌리! 아, 북극적이잖아. <laughs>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왼쪽에서 떨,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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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뭔가 있네. 뭔가 올 것 같아.
뭐지? 어디지?
살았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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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laughs> 음. 음. 어, 뭐야?
어, 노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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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쪽으로 도망치는 건가? 노돌리 어디 갔어? 어, 토, 투명했는데 이거? 봤어! 봤어 노돌리!
어,
봤다고! 일로와 일로와.
어,
아씨.
어디선가 발칙한 소리가 들리는데! 어따! 어디선가 어디선가 누군가의 비명소리 들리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
아우 편하다.
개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전쟁 포격 노돌리.
누구 남았어? 전장의 포격과 노돌리. 전장의 포격 이것도 숨어있겠구만. 음.
이거 절대 못 찾을 거예요.
어디야? 밖인가? 풀숲인가? 여기 아니야. 여기구나!
그렇지.
축축축축. 노돌리 있네?
노돌리 우사.
아!
빠빠빠빠빠빠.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대머리 살인마를 피해라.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에는 우리 에이아이를 피해서 살아남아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반가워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뭐야?
엄마나?
아니 미친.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